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학생들의 공부법에 대해 알아보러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대학생들의 공부법 알아보러 가실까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광고홍보학과 2, 3학번 이돈희입니다.
네, 그럼 혹시 고등학교 때 공부 몇 시간 하셨나요?
하루에 10시간에서 12시간씩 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수시였나요, 정시였나요?
수시였는데 6강탈해서 정시로 오게 됐습니다.
아이고, 정시 공부를 하면서 막 힘들었던 적이나 우울했던 적 있나요?
여름방학 때 혼자 해보려고 스카를 끊었었는데 공부를 안 하고 놀기만 해가지고 그때 성적이 좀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이런 성적이 떨어졌을 때 극복하는 방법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그냥 무작정 공부하면 오르니까 무작정 공부하면 됩니다.
그럼 혹시 대학교에 와서는 하루에 공부를 몇 시간 하시나요?
한 시간도 안 합니다.
고등학교 때와 대학교 때 공부에 많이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고등학교 때는 열심히 살았던 것 같은데 대학교에 와서는 출티도 자주 하고 그래서 과제해야 되는데 수업 내용을 몰라가지고 과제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지금까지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광고홍보학과 2학번 오승현입니다.
네, 혹시 고등학교 때 공부 몇 시간 하셨나요?
저는 공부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한 3시간, 4시간? 학원 시간 빼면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대입을 준비할 때 수시였나요, 정시였나요?
전 수시였고 그중에서 학종했습니다.
그럼 혹시 선생님과의 관계가 어떠셨나요?
그냥 무난하게 그냥 수행평가 열심히 하는 정도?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세특을 잘 받는 꿀팁이 있을까요?
사실 성적 좋아야지 잘 써준다고 하는데 사실 성적은 별로 안 중요한 것 같고요. 왜냐하면 막 다른 거 시험 잘 받아가지고 교수님 저 알아, 교수님이 아니죠. 선생님 저 알아주세요 이러면 사실 선생님들이 너가 100점이었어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성적보다는 수행평가 중심으로 열심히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대학교에 와서는 하루에 공부를 몇 시간 하시나요?
대학교가 오히려 팝 퀴즈나 뭐 다른 게 많다 보니까 오히려 한 5시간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공부와 대학교 공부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약간 고등학교 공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끝이 보이긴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문제집을 여러 번 풀어본다거나 아니면 백지에다가 써보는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 얼만큼 아는지 알 수 있는데 대학교 공부는 끝도 없고 계속 볼 게 많고 또 풀어본다고 그게 나오는 것도 아니라서 사실 끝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중앙대학교 응용통계학과 재학 중인 22학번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고등학교 때 몇 시간 공부하셨나요?
하루에 한 5, 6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혹시 수시였나요? 정시였나요?
저는 학종 수시 지원했습니다.
학종이면 선생님과의 관계가 어땠나요?
관계는 그냥 평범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모범생도 아니었고 이렇게 말썽 피우는 사람도 아니었어서.
그럼 혹시 세특을 잘 받는 꿀팁이 있을까요?
자기가 원하는 진로를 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서 거기에 맞는 활동을 많이 하면은 이제 선생님들이 그걸 캐치해서 잘 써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대학교에 와서는 하루에 공부를 몇 시간 하셨나요?
일단 시험 기간이 아닐 때는 거의 안 한다고 볼 수 있고, 시험 기간에는 솔직히 시험 막 하루 전, 이틀 전에 그냥 빡세게 공부한다고 생각해서 한 밤새 공부하고 그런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공부랑 대학교 때 공부가 어떻게 다르다고 생각하시나요?
고등학교 때는 주로 혼자 공부를 한다면 대학교 때는 이제 수업 때만 들어가지고는 잘 이해 못하는 내용도 많으니까 수업이 아닐 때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하면서 좀 필기도 공유하고 서로 도우면서 공부하는 그런 방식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입시 중에 우울했던 순간이 있나요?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내가 좀 공부를 못한다거나 성적이 낮다고 생각이 들 때 좀 우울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제가 가고 싶었던 학과 공부하면서 그런 걸 챙기니까 그냥 나만의 길을 가자 이렇게 생각하고 우울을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어 문학과 재학 중인 오자영이라고 합니다.
고등학교 때 몇 시간 공부하셨나요?
고등학교 때 순공 4, 5시간은 채우려고 했어요.
수시였나요? 정시였나요? 아니면 논술이셨나요?
논술 준비하면서 정시 준비를 많이 한 케이스예요.
논술 꿀팁이 있을까요?
사실 논술은 그 전부터 책 많이 읽은 사람에게 유리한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쪽집게 특강 사교육 빨리 받았습니다.
그럼 혹시 정시를 공부하실 때는 힘드신 점 없으셨나요?
약간 멘탈 관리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시는 한 방밖에 없으니까 내가 실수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을 다스리는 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
그럼 혹시 멘탈 부분을 관리할 때 어떻게 관리하셨나요?
저는 교회를 다녀가지고 불안할 때마다 기도하고 그리고 친구랑 같이 우리 잘할 수 있을 거야 서로 응원하고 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공부와 대학교 공부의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고등학교는 그냥 교과서 달달달 외우기 정도로 준비하면 됐었는데 대학교는 아무래도 제가 인문대여서 그런지 논술형 준비하면서 제 생각을 좀 더 많이 준비해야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찾아봐야 될 자료나 참고할 자료도 많이 찾아보고 또 제 것으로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수능 공부할 때 루틴이나 징크스 같은 게 있으셨나요?
징크스는 없었고 그냥 길 가면서는 다 영어 듣기 하고 급식 줄 서 있을 때는 영어 단어 외우고.
마지막으로 지금 고3들에게 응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러분 자신을 믿고 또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이 기간 잘 견디면 진짜 인생에 못할 건 없다고 생각해요. 대학 오면 신나게 놀 수 있으니까 그걸 바라고 희망하면서 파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실 수 있나요?
저는 지금 광고홍보학과 2, 3학번에 재학 중인 최혜솔이라고 합니다.
혹시 고등학교 때 공부 몇 시간 하셨나요?
저는 고등학교 때 5시간, 6시간 정도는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주중에는.
수시였나요? 정시였나요?
저는 수시였습니다.
그럼 수시 중에서도 학종과 교과가 있는데 어떤 것이었나요?
전 학종이었습니다.
그러면 학종이었으면 선생님과의 관계가 어떠셨나요?
저는 약간 과장을 해서 <laughs> 거의 모든 선생님들이 저를 알 정도로 선생님과의 사이가 매우 좋은 편이었습니다.
세특을 잘 받는 꿀팁이 있었을까요?
일단은 이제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걸 관련해서 이제 자기의 꿈과 엮으려고 매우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보고서를 써서 내라, 발표를 해라 하면 무조건 참여하는 편이었고요.
대학에 와서는 하루에 몇 시간 공부하시나요?
대학교에 와서는 이제 공부량이 확 줄긴 했는데 그래도 시험 한 2, 3주 전부터는 이제 꾸준히 공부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입시 중에 우울했던 순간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시험 성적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너무 많은 보고서나 발표 때문에 많이 힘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거 극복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저는 그럴 때마다 중앙대학교 축제 영상이나 홍보 영상 막 그런 걸 보면서 아, 여기를 꼭 가야지. 이제 나도 내년 내후년에 꼭 여기 가서 이걸 즐겨야지 하면서 버텼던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지금 고3들을 위해 응원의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아마 이제 우울할 때도 많고 이제 힘들 때도 많을 텐데 그걸 잘 이겨내셔서 꼭 일지망 대학교에 붙어서 재미있는 대학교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3 파이팅!
화이팅!